자, 347번 문제 읽으면서 내가 그림을 한번 내가 해석을 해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 길이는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뭐 A, B, C, D라 적혀 있고 이런 게 있대. 자, 이게 공원이래, 공원이래, 공원. 공원 울타리 같지 뭐 이거. 이쪽이 이제 공원 안쪽이래. 이게 공원 내부. 공원의 내부 안에 어떤 조형물을 설치할 거래. 자, 뭐 하나 설치할 거라고 이런 게. 여기다 뭐 설치할 수도 있고 여기다 설치할 수도 있고 그런 거겠지. 뭔가 물건을 설치할 건데, 근데 어떻게 설치할 거냐면 이 공원 안에 조형물 P를 세우려고 한다. 조형물 P에서 두 변 AB와 AD의 거리 합이 10인 곳에 설치할 거란다. 자, 무슨 얘기냐? 예를 들면 여기쯤 대충 아무 데나 찍은 거야. 아무 데나 내가 그냥 이렇게. 근데 여기다 설치를 한다 치자. 그럼 여기가 어떤 데냐면 문제에서 말하기를 선분 AB와의 거리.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요거 길이가 있을 거거든. 그 다음에 AD와의 거리. 요거 길이가 있을 거거든. 만약에 이제 조형물을 만약에 이런 데 설치한다 치자. 그러면 이거 길이, 이거 길이가 있을 거거든. 이렇게. 알겠지? 근데 이 파란색 길이의 합이 10m가 될 거래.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합쳐서 10m가 되는 데다 설치할 거래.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합쳐서 10m 되는 데 설치할 거래. 누가 봐도 요런 데 설치하면 안 되지. 요거 길이, 요거 길이 더하면 10m 훨씬 넘을 것 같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하여튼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대충 여기다 찍을게. 자, 이거 이거 합쳐서 10인 거야. 지금 상황 자체는. 이해됐니? 자, 그때 물어본 거는 뭐냐면 꼭지점 C에서 이 조형물까지 거리, 얘 거리거든? 얘의 최소값을 물어봤다. 이거 길이의 최소값 물어봤다. 그러니까 여기가 합쳐서 10cm가 되는 데가 좀 몇 군데 있을 거야. 아, 물론 안 되는 데도 있겠지만 딱 한 군데만 있는 건 아닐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합쳐서 10cm가 되는 지점이 있을 때 여러 군데가 좀 몇 개 있을 거거든. 그 중에 이렇게 빨간 선을 연결했을 때 최소값이 되는 그 최소값 물어봤더라고. 자, 문제 뜻 이해됐나? 됐지? 자, 당연히 인간의 직관으로 못 풀지. 식으로 풀어야지 당연히 이런 거는. 자, 그러면 합시다. 어떻게 하느냐? 야, 얘랑 얘랑 합쳐서 10이어야 한다며 조건이. 아, 미지수 둬야지. x랑 y라고 둬야 될까 이거 길이인가 이거. X 플러스 y가 10이다. 됐지? 자, 요런 상황으로 딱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 다 빨간색 길이를 x랑 y를 사용해서 표현해야 될까 이가. 얘들아, 보조선 긋자. 여기 길이 x, 여기 길이 12, 여기 길이 다시 x, 여기 12. 그럼 여기 길이는 12 빼기 x, 12 빼기 x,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자, 여기 길이 y. 근데 여기 길이는 10. 그러면 10에서 y만큼 빼면 여기 길이 10 빼기 y, 여기 길이 10 빼기 y. 다시 말해서 여기 길이랑 똑같다. 여기 길이 10 빼기 y. 됐니? 자, 이거 길이 물어봤다. 이거 길이. 피타고라스 이용해야지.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한 빗변의 길이는 10 빼기 y의 제곱 더하기 12 빼기 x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 얘가 요거 길이, 요거 길이. 됐지? 이거 최소값 물어봤다고. 이거 만족할 때 이거 최소값 물어봤다고. 됐지? 우리 항상 계속 그랬다 이거. 뭔가 관계식 있고 뭐 이거 물어본다 이거. 그럼 이거 막 한 문자에 하나 정리해서 대입해서 막 2차식이고 최대 최소 구하고 하잖아. 그 유형이라고 그냥. 됐나? 이렇게. 자, 그러면 풀 건데 하기 전에, 전개하기 전에, 지금 전개하지 말고 대입해서 전개하는 게 낫거든. 어쨌든 이거 이용해야 될까 이거 한 문자에 관해 정리하자. y는 걸로 정리. 10 빼기 x. 그래서 y 자리 넣어 여기다가 루트에 자 넣으면 얘는 20에다가 자 y에 넣지. 그러면 x제곱 되지. Thank you제. 자, 요래 되겠지. 자, 이제 이래 놓고 나서 풀어달라는 거지. 정리 좀 합시다 또. 루트에 자, 전개하자. X제곱. 여기 전개한 거 x제곱. 2x제곱. 동류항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24x. 자, 그리고 플러스 144. 이렇게 된다. 됐나 여기까지? 얘의 최소값 구하래. 그럼 얘 최소값 구할게. 근데 쌤 루트가 있어서 무서워요. 아, 그러지 말고 루트 안에 것만 쏙 빼와봐. 루트 안에 거 최소값 구하면 되지. 그래서 루트 씌우면 되잖아. 나중에 마지막에 루트 씌우면 되잖아. 자, 2로 묶어낼게. 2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12x. 자, 그리고 플러스 144는 이렇게 있고. 자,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지? 절반의 제곱 6, 6, 36. 자, 빼기 36 분배해서 나가야 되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72. 자, 그럼 2에다가 x 빼기 6의 제곱에다가 계산해야 되겠지? 그럼 플러스 72제. 됐나? 자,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지? 여기가 6이고 여기가 72제. 최소값 구하라며. 최소값 72. 됐지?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근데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렇지. 72제. 됐나 여기까지? 조심해야 될 거. 내가 지금 여기다 루트 씌워야 될 거야. 나는 루트 안에 최소값 구했잖아. 그래서 루트 72겠지. 됐지? 자, 그래서 6 루트 얼마고? 2가 6, 6, 36이니까. 됐지? 자, 그래서 최소값은 얘가 된다는 거야. 자, 정답이 5번입니다. 알겠지? 이렇게.